자, 이번에는 풍산자 십오 페이지에 있는 자, 체크 일, 일 번 문제, 체크 이 번 문제를 한번 풀도록 할게요. 자, 체크 일 번 문제 한번 볼까? 자, 오른쪽 그림은 맞꼭지각의 크기가 서로 같음을 나타내는 과정입니다. 가와 나를 알맞은 것. 자, 얘는 지금 맞꼭지각이 서로 같습니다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한 증명 과정입니다. 자, 보면 A 더하기 B가 백팔십 도지. 왜? 평각이니까. 그죠? 그런데 B 더하기 C도 백팔십 도지. 이렇게 B 더하기 C. 평각이니까 여기 가가 백팔십 들어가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음, 백팔십, 백팔십 똑같으니까 얘랑 얘랑 같을 거 아니야. 그게 요식이야. 그죠? 요식인데 양변에 B가 서로 없어지죠. 그러니까 C는 뭐가 되는 거야? 각 A가 되고 여기는 각. 그래서 각 A와 각 C인, 각 A와 각 C인 맞꼭지각이 같습니다를 이런 식으로 증명할 수 있다. 됐죠? 자, 이번에는 오른쪽 그림 이 번, 체크 문제 이 번 보면 오른쪽 그림과 같이 모눈 종이 위에 직선 L과 세 점 A, B, C가 있습니다. 다음 물음에 답하도록 하세요. 자, 일 번에 보면 세 점 A, B, C에서 직선 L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P, Q, R로 나타내도록 하세요. 자, 봐봐. A에서 L에, 자, 수선의 발이 뭐야? 수선의 발. 수선의 발이 뭐라고 했지? 자, 어, 이런 거였어. 수선의 발. 자, 이런 직선이 있는데 위에 직선 위에 있는 점 P가 있다고 하자. 이 직선 P에서 이 직선에, 이 점에서 이 직선에 수직하게 내렸을 때, 요 수직하게 내린 요거를 뭐라고 하는, 요거를, 요거를 이, 이 점에 수선의 발이라고 한다. 수선의 발은 뭐야? 위에 있는 점에서 직선에 수직으로 내렸을 때 만나는 점, 여기 부분을 얘기하는 거야. 됐나요? 자, 요마침은 뭐야? 요마침은 점 P에서 직선 간의 거리를 의미하는, 이건 거리의 의미를 갖고 있는 거야. 이런 개념들은 반드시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럼 봐봐. 점 P는, 자, 이게 A의 수선의 발은 뭐야? 여기지, 여기. 여기에 점 P야. 그죠? 그 다음에 B의, B의 수선의 발은 여기지, 여기. 그래서 여기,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Q가 되고, 그 다음에 C의 수선의 발은 여기 지점이 되겠지. 그래서 뭐야? R이라는 점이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피큐알을 이렇게 나타낼 수 있죠. 그 다음에 이번에는 자, 거리를 얘기했지. 세 점 A, B, C에서 L 사이의 거리를 구하래. 그럼 봐봐. A는, A는 몇 칸? A는 한 칸. B는 몇 칸? B는 하나, 둘, 셋, 세 칸. B는 세 칸. C는 몇 칸? 두 칸. 자, 여기서 두 칸이야. 자, 봐봐. 자, 이거를 근데, 이, 아, 요즘 어색해요. 그래서 이걸 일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로 쓰면 이건 틀립니다. 그렇게 되면. 왜냐면 모눈 종이고, 요 모눈 종이는 기본적으로 칸에 한 칸, 두 칸의 의미인 거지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의 의미가 아닙니다. 만약에 이거를 한 칸을 일 센티미터라고 하였습니다라고 하면 여기다가 센티미터를 넣어도 되지만 그런 말이 전혀 없으면 얘는 일, 삼, 이라고 쓰는 게 맞습니다.